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 하늘에서 감사와 영광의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기쁜 마음으로 어려운 이웃을 위해서 봉사합시다. 수고하십니다. 전화해봐서 조금 있으면 비 온대. <laughs> 네. 네, 빨리 두 발자국씩. 두 발자국. 두 발자국이요. 두 발자국. 네, 고맙습니다. 두 발자국. 두 발자국 떨어집니다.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이제 장마철이 되려고 그러는가? 지금 빗방울 떨어집니다. 그렇죠? 야, 벌써 우산 쓰시는 분들 있어. 자, 우산 가져오신 분들 우산 쓰세요. 예, 비 옵니다, 비. 올해는 그래도 장마가 조금 늦게 왔다 그래요. 네. 오늘도 건강하시기 바랍니다. 네. 장마가 와도 먹어야 살아요, 먹어야 살아. 네. 오늘도 건강하시고 기쁘고 행복한 날 되시기 바랍니다. 자, 앞에다 손 모으고 기도합니다. 믿음, 소망, 사랑. 손 모으고 기도하세요. 기도해야 돼. 기도해야 돼. 기도해가지고서 내가 잘 되는 게 아니라 여러분도 잘 된단 말이야. 또 자손도 잘 되고 코로나도 빨리 물리치고 그렇게 한다. 자, 믿음, 소망, 사랑 앞에다 손 모으고 기도합니다. 은혜와 사랑이 충만하신 하나님, 오늘 한 날 주시니 감사합니다. 이제 장마철입니다. 우리 더욱더 영혼이 잘 되고 범사가 잘 되며 강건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일용할 양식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음식 먹고 하나님 사랑하고 이웃 사랑하고 서로 사랑하는 삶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이렇게 후덥지근한 날씨에도 비오는 날씨에도 나와서 봉사하는 봉사자의 손길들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밑보다 칭찬하여 주시옵고 은혜로 갚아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입니다. 네, 다시 한번 박수 크게 치세요. 박수 크게 치셔야지 여러분들 혈액순환이 잘 돼요. 네? 아침에 비 안 맞는 못 치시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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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자 기도하면 귀를 기울이시고 내 기도를 들어주신다네.
깊은 웅덩이와 수렁에서 끌어주시고 나의 발을 반석 위에 세우시사 나를 튼튼히 하셨네.
새 노래로 부르자 랄라라 하나님께 올릴 찬송을 새 노래로 부르자 하나님 사랑을.